안녕하세요. 애나소피 해피캐슬입니다. 며대딸대 해피캐슬. 좀 더 행복하게 사는 법을 알게 되는 여러분 해피캐슬입니다. 며대딸대 해피캐슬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며느리와 딸을 대신해서 딸이 엄마랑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코너예요. 혹시 딸이 있고 없고 며느리가 있고 없고와 관계없이 그냥 어, 아, 우리 오늘 딸이 대신 와줬구나, 며느리가 대신 와줬구나, 이런 마음으로 그냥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며대딸대 해피캐슬 주제는 어, 엄마, 엄마가 참 좋아 입니다. <laughs> 엄마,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마. 여기는 어, 한국하고 어, 시간차가 엄마 좀 달라서 열일곱 시간 차이가 나서 여기는 지금 첫째 날이야. 일월 일일이야. 근데 엄마는 거기 일월 이일일 거야. 일어나면 이제 일월 이일일 거야. 근데 이제 일월 일일이 되니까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 근데 나는 엄마가 진짜 참 좋아. 엄마가 정말 참 좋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새해 들어서 생각을 많이 해보니까 엄마가 진짜 나한테 긍정적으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해준 것 같아, 엄마. 그래서 살면서 너무 막 감사한 게 많고, 진짜 진짜 고마워, 엄마. <laughs> 엄마 사랑해. 옛날에 <clears throat> 어렸을 때 엄마가 내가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고 그럴 때 엄마가 부엌에서 이렇게 뭔가를 막 썰고 막 그 요리를 할 때 얘기도 하지만 또 막 음식을 만들고 또 칼, 칼질을 하고 그럴 때 그게 나는 어, 엄마들한테는 그게 안 신기한지 몰라도 되게 신기했어. 왜냐면 내가 해보니까 칼질을 하다가 손도 다치기도 하고 또 막 잘게 막 파도 썰고 막 뭐 이렇게 무채 같은 거 막 썰고 그럴 때 엄청나게 그게 어렵더라고. 그게 잘 썰어지지 않고 손도 많이 다쳐가지고 막 호랑이 기름을 또 누가 바르라 그래서 막 발라보기도 했는데 그게 너무너무 따가워가지고 <laughs> 내가 죽을래다가 살아났었거든. 근데 이제 나도 엄마 나이가 돼가지고 막 요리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하니까 엄마가 더더욱 더 좋은 거야. 이유는 어, 엄마의 일단 엄마의 존재 가치가 좋고 엄마가 있어서 너무 좋아. 엄마가 있어서 정말 정말 좋고, 또 하나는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엄마가 되게 지혜로웠었나 봐. 왜냐면 나도 모르게 무슨 말을 하다가 아니면 무슨 일을 하다가 아, 우리 엄마가 그랬었는데 하면서 내가 이렇게 하는 얘기들이 너무 많은 거야, 생활 속에서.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막 사회가 그렇게 발달하지 않다 보니까 엄마가 다 얘기를 해주는 게 나한테 지혜로 와 닿고 막 지식으로 와 닿는데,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애들이 막 찾아가지고 다 해버리기 때문에 지식 같은 거가 그렇게까지 옛날보다는 어, 많이 필요가 없어. 그냥 궁금하면 찾으면 되니까. 별의별 게 다 나와. 요리도 나오고 진짜 모르는 게 없이 만능으로 다 나오는데, 예전에는 엄마가 하나하나 가르쳐줬던 모든 것들이 나는 너무 많이 잘 들었는지 듣다 보니까 생활할 때 진짜 자다 일어나서 아니면 요리할 때 문득문득 문득 엄마가 나한테 막 해줬던 것들이 생각이 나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머 막 이렇게 툭툭툭 내뱉는 거야. 아, 뭐 좀 소화가 안 될 때는 아, 오른쪽으로 자라 그랬어. 막 또 근데 그게 진짜로 인터넷에 찾아보면 위 상태 때문에 오른쪽으로 자면은 어, 소화기관에는 또 좀 좋다고 또 막 나오고, 막 요리를 할 때 막 그 찌개 끓이고 그럴 때는 마늘은 나중에 넣어야 돼. 이거는 향신료니까 냄새가 미리 넣어버리면은 나중에 사라져서 막 맛없어. 이런 것들이 내가 요리를 할 때 그냥 귀에서 엄마가 금방 말을 하는 것처럼 들리는 거야. <laughs> 근데 내가 그런 얘기를 요리를 하다가 문득문득 하면 애들이 그거를 보고서 요리를 배운다는 그 개념이 아니라, 엄마한테 내가 너무 감사한 이유는 내가 항상 지금 이 나이가 돼서 내가 애가 컸는데도 애랑 같이 애들이 내 얘기를 들으면서 엄마는 어떻게 지금까지 할머니가 했던 말들을 기억을 하며 어떻게 할머니 모든 엄마의 생활에 할머니가 항상 함께 어, 계시냐 이런 거를 나한테 물으면서 너무 신기하는 거야. 근데 어, 그러고 보니까 의식하지 않았었는데 진짜로 내가 그런가 봐. 모든 생활에 엄마가 아직도 들어있는 거야. 이미 내가 엄마를 어, 독립해서 스무 살을 이미 독립해서 또 그 세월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엄마가 옆에서 항상 있는 것 같아. 어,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엄마의 존재 자체가 나한테 너무 좋은가 봐. 그리고 엄마가 나한테 정말 생활 속에서 모든 게 엄마가, 엄마랑 나랑 지금 떨어져 있지만 엄마가 항상 옆에 있다? 그리고 진짜 길을 가를 때, 먹을 때, 뭐 할 때마다 엄마가 항상 옆에 있어서 진짜 엄마의 지혜가 나를 어, 많은 일에서 나를 살리기도 해. 그때그때마다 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때 어, 엄마라면 어떻게 말했을까? 하면서 내가 어, 어떤 일을 처리하게 되고, 아, 우리 엄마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지? 응급 상황이 생기고 막 이럴 때 내가 다 잘하고 있더라고. 엄마 고마워. 그래서 나는 엄마가 참 좋아. 새해에는 나 이제 엄마가 나한테 항상 긍정적인 거 보여준 것처럼 이게 해피캐슬이어서 좀 더 좀 더 항상 긍정적인 채널이긴 하지만 난 그래도 진심으로 진짜 어, 더 긍정적으로 살게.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그리고 내가 엄마한테 뭐 하나 보여줄 거 있어. 이거 이렇게 내가 그 이거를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 속에 이런 게 나와. 근데 엄마한테 내가 지금 선물을 주려고 아마 어느 날 어떤 순간 며칠 후에 엄마한테 짠 하고 갈 거야 이게. 근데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모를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뚜껑을 열면 좀 딱딱하긴 한데 천천히 하나하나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정말 요즘에 엄청 유명한 거야. 어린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이게 뭐가 좋으냐면 정신 건강에 너무 좋고 치매에도 되게 좋대. 나도 이 다음에 좀 저- 오랫동안 정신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이, 이런 걸 하고 이렇게 사는데 엄마도 이게 힘이 좀 들어가. 그래서 손님이 세어지는 거야. 이걸 이렇게 누르면 소리 들려? 찌그르륵 하는 이런 소리 있지. 이게 소리가 들려. 이게 큰 소리도 있고 작은 소리도 있는데 내가 적당한 소리로 이걸 샀어. 그리고 향이 있어. 막 꽃향도 나기도 하고 바닐라 향도 여러 가지 향이 있는데 내가 엄마 좋아하는 향으로 이걸 골랐거든? 그래서 엄마가 이걸 받으면 이렇게 사용법을 알아야 되잖아. 이렇게 해서 그냥 가지고 노는 거야. 이렇게 늘렸다가 다시 놓았다가 계속 이렇게 소리가 나. 그래서 그냥 머리맡에다 놔뒀다가 아무 때나 심심하면 얘기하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냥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고 놀이 삼아서 할 수 있고. 근데 이게 손 힘이 정말 이렇게 길러져. 봐, 내, 내 힘으로 누르는데도 내가 어떤 표정, 내 힘인데도 이 정도야. 그러니까 엄마도 이게 잘 안 되면 그냥 살금살금 이렇게 갖고 놀아도 돼. 이거를 하루에 두세 번씩, 뭐 이건 번수 상관없어. 그냥 엄마가 이게 팔에 이게 되니까 근육 운동 못 하잖아, 지금 힘들어서. 근데 이거는 앉아서도 할 수 있고 언제든지 어디 가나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할 수 있어, 이걸. 그래서 이렇게 애기들 찰흙놀이라고 생각하면 돼. 찰흙이 <laughs> 여기 튀었다. 현대인들은 찰흙이라는 게 그 막 몸에 묻고 하니까 이게 기술이 발달돼 갖고 찰흙놀이처럼 이런 게 생긴 거야. 그래서 또 흙은 막 손도 씻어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깨끗이 밀가루 놀이, 찰흙놀이 이런 거하고 똑같아. 알겠죠, 엄마? 응? 재밌겠지? 엄마, 오늘 엄마가 정말 참 좋고 감사해서 오늘 이 영상을 새해 첫 영상으로 엄마한테 보내. 엄마 사랑해. 안녕. 엄마가 참 좋아. 진짜 진짜 엄마 좋아해. 엄마 힘내세요.